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3년 된 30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대학교 졸업 이후로 방송일과 프리랜서 통번역 일을 하면서 싱글라이프를 즐겼어요. 사회생활 시작하고 3년이나 지났을까? 그 이후로는 줄곧 한 달에 적으면 500 많으면 800 이상 벌어서 먹고 사는데 크게 걱정 없이 지냈지요. 그런데 그렇게 살다 보니 남들 다 아는 연애 한 번을 제대로 못 해봤어요. 그러다 지인을 통해 지금의 남편을 소개받았습니다. 남편은 광고업계에 종사하고 있었는데 제가 하는 방송일과도 겹치는 부분이 많아서인지 첫 만남부터 대화가 잘 통했어요. 뿐만 아니라 입맛이라던가 취향도 비슷해서 함께 있는 시간은 늘 즐거웠네요. 다만 진지하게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하면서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남편이 저와 사귀기 직전에 크게 주식 투자를 했었다는 거예요. 원래 주식이라던가 코인에 크게 관심이 없는데 그때는 가까운 지인이 하도 확실하다고 해서 한번 해봤다고, 그런데 많이 잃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돈으로 투자를 한 거고 어쨌든 저와 만나기 전에 있었던 일인 만큼 제가 이러쿵저러쿵 할 것은 못 되었지만 마음에 좀 걸리긴 했어요. 게다가 그래서인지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 서로 재정 상태를 오픈하게 되었는데 역시나 남편은 모아둔 돈이 별로 없더군요. 가뜩이나 광고업계가 업무량에 비해 월급도 짠데 모아둔 돈도 없었으니 솔직히 금전적인 것만 생각하면 이 결혼을 해도 되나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결국엔 남편과 미래를 약속했습니다. 금전적인 것만 제외하면 저에겐 완벽한 남자라는 믿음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라고 해서 완벽한 여자는 아니었을 테니 서로 부족한 부분은 메꿔주는 게 부부 아니겠어요? 그래서 결혼을 결심했네요. 결혼식 비용은 반반도 아니고 제가 7 남편이 3을 부담했습니다. 친정 부모님께서 이 사실을 알곤 괜히 남편을 안 좋게 본다던가 마음 쓰실까 싶어 친정에는 반반 결혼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도 시댁에는 남편이 제대로 이야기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어머님께서 그러면 저한테 조금이라도 왜 고맙다거나 그러실 줄 알았습니다. 물론 제가 무슨 선심 쓰듯 생색이나 내자고 결혼 비용을 더 낸 건 아니지만 저희 오빠도 결혼할 때 학자금 대출 갖고 어쩌고 하느라 모아둔 돈이 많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올케 언니가 결혼식 비용을 더 많이 부담했어요. 당시 친정아버지가 투병 중이셔서 친정에서도 도와줄 형편이 못 되었고요. 이 일로 인해 지금까지도 친정 부모님, 특히나 친정어머니께서 올케 언니한테 미안해하시고 고마워하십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 어머님도 저한테 저희 친정어머니처럼 생각하실 줄 알았지요. 하지만 이게 웬걸 어머님이 보여주신 행동은 제 예상을 완전히 넘어서는 것이었네요.
결혼식 당일 남편 사촌이 저한테 한다는 소리가 어머님께서 당신 친인척들한테 제가 얼마나 남편이 좋았으면 자존심도 없이 돈을 바리바리 싸들고 시집을 온다는 식으로 말하고 다니셨다나요. 그런 이야기를 전하는 그 사촌도 제정신은 아니다 싶었고 아무튼 얼마나 마음이 상하던지요. 사실 결혼 준비를 하면서 시댁 식구 중 누구 하나 괜찮은 사람이 없다는 생각은 계속하고 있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어머님은 어른께 이런 표현을 써서 좀 그렇지만 가진 것도 없으면서 거만하기 짝이 없으세요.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을 깎아내려 당신의 자존심을 챙기시는 분이셨고요. 상견례 자리에서 뜬금없이 저희 어머니더러 대학 어디 나왔냐, 자기는 뭐 여대를 나왔다며 우스대셨는데 저희 어머니도 같은 학교를 나오셨거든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동문이라 하니 슬그머니 말을 바꾸시대요. 알고 보니 거짓말이었습니다. 아버님도 어머님 못지 않았어요. 학교 선생님을 하시다 은퇴를 하시고 지금은 애들 상담하는 일을 해준다 하시더니 그냥 학교에서 경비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경비 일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허풍과 허세가 심하셨어요. 그리고 남편보다 2살 많은 아주버님은 거긴 뭐 말할 것도 없어요. 남자가 어찌나 입이 싸고 말을 지어내는지 상종을 못하겠더라니까요. 어떻게 이런 집구석에서 남편 같은 사람이 나왔는지 신기할 지경이었네요. 그런데도 그런 집안이랑 사돈 맺을 생각을 어떻게 했냐고요? 그저 남편이란 사람 하나 보고 믿고 한 거예요. 성실하고 책임감 있고 저한테 모든 걸 맞춰주려는 사람이라서요. 그리고 이런 시댁 식구들과 계속 제가 부딪히는 건 어찌 보면 피할 수 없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많지만 굵직한 몇 가지만 말해볼게요. 저는 위로 결혼한 오빠와 언니를 한 명씩 두고 있는 막내딸입니다. 오빠는 메이저 항공사에서 부기장으로 언니는 대학병원 간호사로 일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둘 다 직업적으로 주말 주중에 따로 없지요. 그런데 어머님이 상견례 때 오빠네 내외와 언니네 내외까지 다 나오게 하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인지 당신이 직접 만나봐야겠다면서요. 그런데 저희 오빠도 그렇고 언니도 그렇고 다들 상견례 때 당사자만 나갔지 다른 형제들을 동원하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일단 시간도 안 되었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께 그건 어려울 것 같다고 했습니다. 각 가정마다 사정이라는 게 있는데 제 결혼식도 아니고 상견례 때문에 모이라고 할 수는 없다고요. 그랬더니 벌써부터 시엠이 알기를 뭐같이 아냐면서 당신네 집안은 양반이기 때문에 아무나 하고 사돈을 맺을 수는 없답니다. 그러면서 상놈의 집구석도 아니고 뭐 니네 둘만 좋으면 그만이냐면서 무조건 다 나오게 하라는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머님 말씀이 너무 심하다 싶더라고요. 게다가 어머님과 저는 사람들도 많은 카페에서 대화 중이었기에 너무 창피하고 남사스러웠네요.
그래도 처음엔 그런 어머님을 어떻게든 진정시키고자 저희 가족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는 저희 남편 그러니까 어머님 아들한테 직접 물어보시라 했습니다. 남편은 실제로 저희 오빠도 언니도 한 번씩 만났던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어머님께선 남편이 사람 보는 눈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다면서 이것도 저한테 들으라고 하시는 소리였는데 그때는 제가 너무 당황해서 눈치를 채지 못했답니다. 진작에 눈치를 챘더라면 그냥 넘어가지 않았을 텐데요. 아무튼 그러니 당신 눈으로 직접 봐야겠다고 계속해서 억지를 부리시더라고요. 결국 참다 못한 제가 양가 어른들한테 금전적 지원 하나 받지 않고 성인 두 사람이 만나서 하는 결혼인 만큼 전부 다 어머님 뜻에 맞춰드릴 수는 없다 받아쳤습니다. 듣기에 좀 대바라졌다 싶을 수도 있겠지만 어머님 언성이 높아질수록 저도 기가 죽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더 세게 말했던 것도 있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당신 화를 삭히지 못하시고 네 마음대로 하라며 먼저 카페를 나가버리시대요. 그리고 결국 상견례는 제 뜻대로 양가 부모님과 당사자들만 모여서 했네요. 하지만 어머님의 억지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결혼식을 한 달 정도 남겨두고 일에 치여 정신이 하나도 없던 시기였는데 어머님이 연락을 해오셨어요. 돌아오는 주말에 어머님 친정 성묘를 간다며 저더러 내려오라대요. 그것도 서울에서 차로 4시간 반이나 걸리는 곳으로 말이에요. 그리고는 당황한 제가 뭐라고 대꾸도 하기 전에 어머님이 먼저 전화를 딱 끊어버리셨습니다. 어머님의 행동에 마음이 상했지만 일단 남편에게 바로 전화를 했어요. 어머님이 이번 주에 당신 친정 성묘 가신다고 내려오라 하시던데 이게 무슨 말이냐고 물었지요. 그랬더니 남편 반응은 그게 무슨 소리냐며 자긴 처음 듣는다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당신은 외가 성묘에 원래 안 가냐니까 머리털 나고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답니다. 그런 걸 하는지도 몰랐다는데 어처구니가 없다 못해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다시 어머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어머님이 왜 전화했냐 하시길래 남편도 안 간다는데 제가 왜 가야 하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지요. 그랬더니 남편을 지칭하며 걔는 남자라 와봤자 별 도움도 안 되지 않냐면서 저더러 내려와서 잔심부름도 하고 일손도 돕고 가풍을 익히라는 거예요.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가뜩이나 할 일도 많고 결혼 준비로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못 간다고요. 그랬더니 어머님 대번에 형님을 들먹이시면서 형님은 아주버님이랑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도 전에 그냥 사귀고 있을 때부터 와서 도왔다며 저더러 형님 좀 본받으래요.
저희 형님의 사적인 이야기라 자세히 적을 순 없지만 친정도 없고 결혼할 때 거의 맨몸으로 왔다 들었습니다. 그런 형님과 저를 비교하신다는 게 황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지 않고 형님은 그 시절부터 백수였고 지금도 일을 안 하지 않냐. 저는 돈을 버는 사람이다. 그러니 입장이 다른 사람들을 가지고 비교하지 마시라 받아쳤어요. 그제서야 어머님이 가타부타 말도 못하고 괘씸하네 어쩌네 화를 내셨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당연히 안 내려갔습니다. 남편도 안 내려갔고요. 아주버님도 안 내려갔고 형님만 갔다고 들었네요. 솔직히 다 적지는 못했지만 이와 같은 크고 작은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제 딴에는 받아친다고 받아치고는 있었어도 스트레스를 받는 건 사실이었지요. 남편도 남편대로 어머님 아버님한테 저한테 그러지 마시라고 대들고 소리 지르고 하는데도 어머님 아버님이 한 수 위라고 해야 할지 별로 통하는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런 와중에 결혼식까지 올리고 난 이후로는 이제 와서 너가 어쩔 거냐 그런 생각이라도 하신 건지 저를 한층 더 막 대하시더라고요. 특히나 결혼 전에는 그나마 잠잠하시던 아버님까지 나서서 저를 못살게 구시는데 환장하겠더군요. 결혼식 이튿날이었어요. 그때도 저는 처리할 일이 쌓여 있었기에 신혼여행은 2주 뒤에 떠나는 걸로 얘기가 되어 있었고 그래서 곧 떠날 신혼여행만 손꼽아 기다리며 미친 듯이 밀린 일들을 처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님께서 전화를 하셔서는 신혼여행을 가기 전까지 시간 나는 대로 결혼식 때 와주셨던 어머님 아버님 친척분들께 감사하다고 따로 한 번씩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라는 겁니다. 물론 제가 바빠서 신혼여행을 미룬 거긴 해도 일에 치여 제때 신혼여행 못 간 것도 속상한데 뜬금없이 그 시간을 무슨 인사 다니는데 쓰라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게다가 엄밀히 말하자면 어머님 아버님 친인척분들이 저 보려고 저 축하해 주시려고 온 손님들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건 좀 치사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어머님 아버님이 먼저 치사하게 나오셨으니까요. 축의금 말이에요. 저희 친정 부모님은 저희 신혼의 보태라고 전부 다 저희한테 주셨는데 어머님 아버님은 정말 박박 다 긁어가지고 가셨어요. 어머님 아버님도 그간 뿌리신 돈이 있으니 수거를 하신 거라고 하시지만 남편 하객의 80% 이상이 남편 회사라던가 사회생활하며 만난 지인들이었거든요. 그러니 저희 입장에서는 다 빚이나 마찬가지인데 하지만 어머님 아버님이 명부까지 들고 가신 바람에 저희는 누가 얼마를 했는지 지금도 모릅니다. 그리고 솔직히 제 입장에선 가뜩이나 어머님 아버님하고 사이도 안 좋지. 그렇다고 친인척분들하고 덕담 한마디 돈 10,000원 오간 것도 없는데 무슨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러 가고 싶었겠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까놓고 찾아가야 할 분들이 한두 분이면 모를까. 저희 어머님, 자매분만 6분이세요.
아버님 쪽도 7남매시고요. 전국 각지에 다 떨어져 지내시는 분들을 제가 무슨 수로 다 찾아뵙냐고 못한다 했습니다. 정 원하시면 남편이라도 다녀오게 시키겠다 했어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제가 새 식구가 된 거니 제가 가는 게 맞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분들이 주신 축의금하고 남편 앞으로 들어온 축의금 전부 다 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야 저도 감사한 마음을 갖고 인사도 드리고 하지 않겠냐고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저더러 돈이 문제냐고 결혼식장까지 발걸음을 해준 게 어디냐입니다. 그러면서 저더러 그까짓 축의금 가지고 시애비한테 말을 싸가지가 없게 한다면서 훈계를 하시더군요. 계속되는 말씨름에 지칠 대로 지친 제가 그분들이 안 오셨어도 결혼식은 잘 진행되었을 거라고, 그래서 저는 크게 감사하지 않다고 해버렸습니다. 어머님 아버님이 부르신 거지 제가 부른 것도 아니니 어머님 아버님이 인사를 드리러 가는 게 맞지 않겠냐고요. 이후로 어머님 아버님 두 분을 뵙는 게 저로서는 정말 고역이었어요. 안 보고 살 수는 없는 상황이었지만 밥 한 끼도 같이 먹기가 껄끄러웠달까요. 그런데 그런 제 심정을 아는지 모르는지 어머님 아버님은 점점 더 과한 요구를 해오셨습니다. 특히 경제적인 부분으로 저나 남편에게 부담을 주실 때는 남보다도 못하다 싶더라고요. 저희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젊은 날 고생을 많이 하셨다는 이유로 일은 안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 보니 생활은 나라에서 나오는 연금과 아들들이 보내주는 용돈으로 해결하셨지요. 남편이 어머님 아버님께 생활비를 드리고 있다는 사실은 결혼 전부터 알고 있었고 그래서 저에게 문제가 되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저와 결혼한 이후로 어머님께서는 걸핏하면 남의 집 아들이 뭘 해줬다더라? 그 집 며느리가 뭘 사줬다더라 하면서 그렇게 비교도 많이 하시고 저희한테 바라시는 게 많아지더라고요. 그러다 결정적으로 어머님 아버님과 등지게 된 사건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제 차 때문입니다. 알고 보니 어머님이 제가 차를 산 것 가지고 형님을 상대로 제 뒷담화를 하신 거였더라고요. 그 상대가 같은 며느리인 형님이라는 것도 어이가 없었는데 아무튼 제가 10년 가까이 타던 차가 주저앉았습니다. 그런데 마침 제가 그간 부었던 적금이 만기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남편과 상의 끝에 새로 차를 한 대 뽑았는데 좀 좋은 외제차로 했어요. 제가 번 돈으로 제 차를 사는 거니 이게 욕먹을 일이라곤 생각도 못했지요. 그런데 형님이란 사람이 제 걱정인지 조언인지를 해준답시고 저한테 전화해서는 한다는 말이 가관이었습니다. 일전에 어머님이 저더러 크루저 여행을 하고 싶다고 몇 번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그냥 나중에 기회가 되겠지요 하고 말았거든요. 어머님이 말씀하신 여행 자체가 한 사람당 500만 원도 넘는 여행이었고 솔직히 제가 돈을 잘 벌고 있었어도 어머님 아들이 워낙 벌어오는 게 적다 보니 다른 맞벌이 부부에 비하면 크게 여유가 있는 상황도 아니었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차를 바꿨더니 지 쓸 돈은 있어도 지 시애미 여행 보내줄 돈은 없는가 보다면서 제가 아주 이기적이고 싸가지 없고 어떻고 저떻고 얼마나 말이 안 되는지 듣고 있는데 하고 싶은 말이 뭐야 그런 생각뿐이었어요. 결국 듣다 못한 제가 형님더러 일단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형님이 또 한다는 소리가 그게 다냐면서 그냥 그 차를 어머님 드리면 어떻겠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웃으면서 말이 되냐고 받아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는 어머님께 전화도 안 했어요. 뒷담화 하신 거니까 제 면전에 대놓고 하신 말씀도 아닌데 제가 뭐 시시비비라도 가릴 것도 아니고 그냥 어머님 속마음만 잘 알았다 그러고 있었지요. 그런데 며칠 뒤 정말 황당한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웃 주민이었는데 당장 1층으로 나오라고 하더라고요. 무슨 일인가 싶어서 가보니 어머님이 그곳에 계셨습니다. 제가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하니까 세상에 저희 어머님이 이웃 주민의 차를 발로 차다가 현장에서 잡혔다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남의 차를 왜 걷어차셨냐니까 어머님이 이게 다 저 때문이라면서 제 차인 줄 알고 그랬다는 겁니다. 제가 차를 싼 게 얄밉고 꼴보기 싫어서 제 차인 줄 알고 해코지를 하신다는 게 남의 차이다 그러신 거였지요. 그 이야기를 같이 듣던 이웃 주민도 입을 틀어막고는 뭐라 말을 못하더라고요. 정말이지 어찌나 낯뜨겁고 남사스럽던지요. 남편에게 바로 연락을 했더니 1시간이나 걸렸나. 남편도 얼마나 어이가 없었는지 불이 나게 왔어요. 그런데 남편이 어머님더러 이게 무슨 추태냐며 화를 내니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가관이었습니다. 이게 다 제가 당신 말을 안 듣고 서운하게 해서 따끔하게 야단치려다 이렇게 된 거라며 제 잘못이라 하셨으니까요. 아무튼 결국 수리비는 남편이 물어주게 되었고 남편이 저한테 정말 미안하다고 연신 사과를 하대요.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사람 하나 잘못 들어와서 이게 무슨 꼴이냐며 언성을 높이시고 그러다 결국 남편이 먼저 울분을 토했습니다. 결혼 전부터 왜 사람 창피하게 이러냐면서 다시는 우리 집 근처에 얼심도 하지 마시고 아들 이혼당하는 꼴 보기 싫으면 며느리인 저한테 연락하지 마시라고. 이게 정말 겪지 않은 사람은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는 상황이었는지 이해가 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시댁 식구들과는 완전히 틀어졌다는 거예요. 마지막 사건 이후로 지금까지 몇 달이 지났는데 어머님은 물론이고 아버님이나 아주버님 내외하고도 연락은 일절 주고받지 않고 있습니다. 이웃 주민 보기나 뜨거워서 제가 무슨 죄를 진 것도 아닌데 피해 다니고 있고요. 차는 무조건 지하에다 대놓긴 하는데 아침 저녁으로 차가 멀쩡한지 확인하는 게 일과가 되었을 만큼 예민해졌어요. 남편은 남편대로 지금까지 제 기분을 살피는데 여러 가지로 마음이 불편하고 안 좋은 게 솔직한 심정이지요.
남편하고 결혼한 걸 후회하지는 않는데 어쩌다 이렇게까지 된 건가 싶기도 하고 더 솔직히 말하자면 이대로 계속 안 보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이 달라지실 것 같지는 않거든요. 모르겠네요. 아직 끝난 일이 아니라 진행 중이라면 진행 중이라서 어떻게 해야 할지. 그나마 지금은 남편이 여전히 제 편인 걸 알기에 같이 살고 있지만 글쎄요. 남편마저 조금이라도 흔들린다면 놔주겠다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결혼 생활도 부부라는 것도 뭐 하나 쉽지 않네요, 정말.